어제 흑발했어요. 왜 흑발을 했냐면 다음 영상에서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원래 로션하고 스킨 이런 걸 아예 안 발랐거든요. 근데 마스크를 쓰고 다녀서 그런지, 아 근데 너무 많이 발랐는데? 아니면 제가 맨날 세수를 안 하고 자요. 그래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여드름이 수분이 부족하면 더 많이 생긴다? 이런 말이 있어가지고
로션을 좀 꼼꼼히 발라주는 편이에요.
근데 꼼꼼히 바르는 해도 남들에 비하면 조금 바르는 편이죠. 쿠션을 바꾸고 싶은데
딱히 뭘로 바꿔야 될지를 잘 모르겠어요.
여드름이 생기고 난 이후로 느낀 건데 제가 화장을 너무 두껍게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까지 두껍게 할 필요가 없겠다 싶어서 얇게 해주는 중입니다. 지금 거울 찾고 있거든요. 이렇게 저는 틴트로 블러셔를 하거든요.
피부 화장까지 다 마쳤습니다.
그대로처럼 보이죠? 저도 근데 솔직히 말해서 그대로 같아요. 눈곱이 있네요. 짠! 섀도우 팔레트인데요. 아, 무슨 색깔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이거 베이스. 흰 색깔 바탕에 하면은 뭔가 화장이 좀 덜 진하게 돼요.
고딩 때는 화장을 겁나 진하게 했거든요.
제가 지금 그걸 보면은 아 대체 그때 왜 그랬나 싶어요 진짜.
근데 배경 너무 더러운데? 괜찮겠죠? 이게 블러셔인데 그냥 섀도우로 써요. 이 색깔이 제일 마음에 들어요. 약간 말린 장미빛 나는데 아! 이 붓이에요. 그냥 물감 붓인데 이게 브랜드도 좋은 것도 아닐걸요? 진싱? 진싱 브러쉬? 그냥 집에 있는 붓인데 이게 상당히 잘 칠해지더라고요. 두 개를 섞어. 이걸 하고 이걸 해. 그 다음에 이렇게 그냥 쌍꺼풀 라인 따라서 그려. 이렇게. 그럼 확실히 길어 보여요. 쌍꺼풀이 이렇게 휙 됐죠? 한 번 더. 아, 좀 비키라. 그 다음에 이 칼라 이거 있죠?
이거 거의 다 써가네. 사야겠다.
눈꼬리를 살짝만 연장해줘. 눈꼬리를 살짝만 이렇게 연장해줘. 해줘야 되는데 노세범인데. 노세범이 없으니까 그냥 이걸로 할게요. 이거 흰 색깔 컬러로 눈 밑에를 칠해줘요. 근데 확실히 하면 안 번져요, 잘. 지금 상당히 배가 고픕니다. 제가 이 촬영하는 이유가 배고픔을 잊기 위함도 있어요. 동생이 학교에서 돌아올 때까지 피자를 못 먹어요. 근데 좀 있으면 피자 어떻게 먹... 아, 너무 먹고 싶어. 지금 피자를 만들어요. 이렇게 하면서 그립니다. 그냥 그대로 그려요. 이렇게. 됐죠? 애교살 생겨났죠? 여기 밑트임을 하는 작업이에요. 확실히 이거 밑에를 그리잖아요? 그럼 눈이 더 커 보여요. 아! 이거 애교살을 안 그렸네요. 저는 타투 아이브로우를 사용하는데 이거 두 개가 같은 그냥 토니모리 건데 색깔만 달라요. 네, 저는 이걸 사용해줄게요. 어, 코가 왜 이렇게 간지럽지? 아까 그거 이거 말고 다른 거 하나는 새 거야 거의. 그래서 너무 진하게 나오기 때문에 눈썹 너무 진하면 보기 싫어요. 근데 제가 눈썹을 잘 못 그려요. 이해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보이나?
어차피 앞머리 있어서 잘 안 보이기 때문에
그냥 대충대충. 아 뭐야, 이상하게 그렸잖아. 눈썹 다듬어야 되는데 안 다듬어가지고 지금 지저분해 보이는 거 이거 다 눈썹이거든요. 내일 다듬을게요.
제가 잠깐만요. 말 걸지 마세요.
원래 점막을 다 채워보려 했거든요. 근데 점막 다 채우면은 너무 답답해 보이더라고요. 너구리 같다는 말에 충격받아서 점막 안 채웁니다. 그리고 뷰러. 저 뷰러도 아직 정착을 못했거든요. 그 전에 쓰던 뷰러가 어디 갔지?
6학년인가? 그때 엄마 화장대에서 훔친 거를 고등학교 3학년 때까지 쓰고 있었는데 이제 하나 장만을 했어요. 질근질근 진짜 잘근잘근 씹어야 되거든요. 아, 안 아파요. 혹시 몰랐죠? 뭐라 하지 이거를? 아, 픽서입니다. 뭐 말하고 있었죠? 아, 이거의 좋은 점은 여기 안에 이렇게 섬유질이 들어있어. 좀 더러워 보일 수도 있는데 이렇게
섬유질이 들어가 있어서 연장 효과가 있습니다. 셀프 염색을 했는데 머리를 감는데 갑자기 뭐가 통통통통통 이렇게 떨어지는 거야.
그래가지고 엄마가 야 이거 뭐야? 이래가지고 봤는데 피어싱 볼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빠졌을 때 얼른 막았어야 했는데 피어싱이 저는 금방 막히거든요. 한 두세 시간 안 하고 있어도 저는 막히더라고요. 여러분들 저 이쪽도 있었거든요. 여기 흉터 보이죠? 이거는 피어싱 볼이 귓구녕으로 들어가 버렸어요. 아 진짜로. 그때 진짜 누가 내 귀에다가 동전 넣는 줄 알았다니까. 소리가 통 하고 나는 거야. 아, 그때 깜짝 놀랐잖아. 그래가지고 병원 가가지고 겁나 긴 꼬챙이로 뺐잖아요. 아 그때 나 진짜 너무 무서웠어. 아 왜 뷰티 유튜버들이 이렇게 확대해서 찍는지 알겠다. 이렇게 하면 화장이 더 자세히 보이네. 근데 여러분 저는 솔직히 말해서 머리 푼 게 너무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주변 사람들은 머리 푼 게 훨씬 더 낫다고 예전부터 그러거든요. 근데 저는 머리를 맨날 묶고 다녀요. 그냥 그게 편해요. 저는 잘 때도 머리를 묶고 자는데 잘 때 머리 묶고 잔다고 하면 주변에서 다 깜짝 놀래요. 잘 때도 머리를 묶고 자나 이러면서. 아! 선생님? 이게 실제로 보면은 꽤 화장이 지금 그냥 딱 봤을 때 화장했네 이게 티가 나거든요. 근데 왜 카메라에선 티가 안 나지? 어디지? 아, 여기 있다. 저는 이렇게 세 가지 컬러를 섞어서 발라주는데요. 이거는 고등학교 때 썼던 건데 생각이 또 나더라고요. 그래서 얼마 전에 구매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저는 솔직히 말할게요. 제가 뭔 톤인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깡깡 해주고 두 가지 컬러를 썼거든요. 깡깡깡 해줘. 그리고 원래는 더빙으로 하려 했거든요. 제 구독자분들이 더빙을 좋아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도 한번 조절조절 얘기하면서 찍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렇게 찍었습니다. 고데기는 하는 방법이 그렇게 특별히 대단한 게 없어요. 계속 몇 년째 똑같은 방법으로 하고 있어서 고데기. <gasps> Oh my god, oh my god, 이거 잘못했다. 어떡하지?
때려주면 내려와요, 머리카락이 알아서.
Wow! Wow, wow, wow. 지금 살이, 제가 살 뺀다 했잖아요. 근데 지금 빠져봤자 뭐 몇 킬로밖에 안 빠졌거든요. 아, 그래서 그런지 아주 볼이 통실통실한 게 아주 속이 꽉 찼어요. 이렇게 메이크업이 끝났습니다.